조로의 패도일왕 전무성청과 루피의 고무고무 성격이 한 차례 충돌하였지만 여전히 루피와 조로의 대결은 끝나지 않았고 루피는 미흡하게나마 기어6를 다루는 모습을 보이며 이전보다 확실히 더 강해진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조로는 루피의 공격을 받아낼 수 있는 세계에 몇 없는 강자였기에 기어6를 각성한 루피의 공격조차 버텨냈고 조로는 여전히 자아를 되찾진 못한 모습을 보이며 강하군 밀지모자, 하지만 이무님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니놈을 쓰러뜨릴 테다 라고 말한 뒤 빠른 속도로 루피에게 접근하여 삼도류 맹호사냥을 사용하여 루피의 목을 베어버리려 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조로의 검을 고무로 변환시키며 충격을 최소화시키려 하였지만 조로는 자신의 검 세 자루를 모두 영구흑도로 변환시키는데 성공한 터라 조로의 검은 악마의 열매의 능력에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았고 루피는 조로의 검을 고무로 변환시키는데 실패합니다. 그리고 조로의 검이 루피의 목을 베어버렸고 다행히도 위험 부위는 아슬아슬하게 비껴나갑니다. 그리고 루피는 놀라는 표정을 지으며 조로 죽을 뻔했잖아. 조로의 검은 고무화가 안 되는 건가? 그럼 꽤나 성가신데 라고 중얼거린 뒤 패왕색 패기를 번개의 형태로 방출시키며 조로의 움직임을 저지시킨 뒤 자신의 주먹을 매우 거대하게 만들어 곧바로 조로를 내려 찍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부피가 커진 만큼 속도는 느려졌고 조로는 루피의 공격이 자신에게 닿기도 전에 루피의 공격을 피해냅니다. 하지만 이는 루피가 의도한 부분이었고 루피는 순식간에 몸을 축소시키며 소인족과 같은 작은 크기로 변했고 조로는 잠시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며 두리번거립니다. 그리고 루피는 빠른 속도로 조로에게 접근한 뒤 고무고무 던 게틀링건을 사용하여 조로를 공격하였고 조로는 꽤나 타격을 입으며 벽에 처박혀버립니다. 그리고 루피는 땀과 피로 뒤섞인 자신의 이마를 닦으며 조로 반드시 원래 상태로 돌려줄게 라고 말합니다. 루피는 기어6에 점점 적응해 나가며 조로를 압도하기 시작하였고 승기는 점점 루피에게로 기울어갑니다. 하지만 그 순간 조로의 패왕색 패기가 요동치기 시작했으며 엔마가 과할 만큼이나 빠른 속도로 조로의 패왕색 패기를 흡수해가기 시작했으며 심지어 루피의 패왕색 패기마저 흡수하는 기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루피는 조금은 당황한 기색을 보였지만 별다른 변수는 없다고 생각하며 빠른 속도로 조로에게 다가가 고무고무 천둥의 도끼를 사용하여 자신의 발에 번개를 휘감은 뒤 거대화된 발을 마치 도끼처럼 활용하며 조로를 내려 찍어버리려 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배양색 패기가 극한으로 휘감긴 엔마를 중점으로 다시 한번 삼도류 신사를 사용하여 루피의 공격을 막아낼 준비를 하였고 루피의 공격과 조로의 공격이 충돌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충격을 입으며 멀리 날아갔고 루피는 지금이 승부의 타이밍이라고 판단하며 꽤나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마무리 지을 시간이라고 조로 라고 말한 뒤 제2의 정상결전에서 구3대장의 협공기인 아카이누의 폭렬화산 화세구와 아오키지의 빙결초화 태핑, 키자루의 광신마격을 차례차례 뚫어낸 강력한 기술인 고무고무 솔라 디에티건을 사용하여 조로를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그리고 순간 루피의 주먹의 크기가 너무나도 커져 조로의 형체조차 보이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고 루피는 자신의 승리를 확신하며 조로를 마무리 지으려 합니다. 하지만 조로는 위기의 순간 또 한 차례 각성하는 데 성공하며 도신 류마조차 도달하지 못한 패도의 경지에 올라서는 데 성공하였고 조로는 자신의 검 엠마에 영구적으로 패왕색 패기를 두르는 데 성공하였고 조로의 엠마는 무장색 패기와 패왕색 패기가 영구적으로 휘감기게 되며 검붉은색의 모습으로 변하게 되었으며 패왕색 패기의 기운이 조금씩 빠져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곧바로 패왕색 패기의 위력을 극대화시키며 영구 패도이자 영구 흑도가 된 엠마를 활용한 기술인 일도류 패왕의 갈림길을 사용하여 루피의 공격을 막아섭니다. 하지만 조로는 패도의 경지에 올라서긴 하였지만 아직 화도일문자와 도신류에는 패왕색 패기를 휘감지 못했기에 아직 완전히 패도의 경지에 올라섰다고 보기는 힘들었고 설령 패도의 경지에 완전히 올라섰다고 하더라도 기어6를 각성한 루피의 공격을 확실하게 막아선다는 보장은 없었기에 결국 루피의 고무고무 솔라 디에티건을 막아내지 못하며 충격을 입으며 멀리 날아갔고 조로의 몸은 피투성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루피 역시 지친 듯한 모습을 보이며 하, 조로 이 정도면 끝났지? 라고 말하며 조로에게 다가오나 조로는 마치 스릴러바크에서 쿠마로부터 루피의 모든 고통을 흡수했을 때처럼 팔짱을 낀 채 서 있었고 아직 조로의 세뇌가 풀리지 않은 것은 물론 조로의 전투의지가 사라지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루피가 자신에게 다가오자 만신창이가 된 몸으로 다시 한번 전투태세를 갖췄고 루피는 진절머리가 난다는 표정을 지으며 동료일 때는 참으로 든든했는데 적으로 만나니 질리도록 성가시잖아 라고 말하며 다시 한번 기어6를 사용하여 조로를 상대할 준비를 마칩니다. 쌍디는 아이기스와 마주한 뒤 아이기스가 평범한 근위병 따위가 아니라는 것을 눈치채며 시작하기 전 하나만 묻지, 도대체 넌 뭐하는 녀석이냐 라고 물었고 아이기스는 잠시 허공을 바라보며 꽤나 오래된 얘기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과거 아이기스는 네로나 가문에서 태어났던 인물로 조이보이와 이무의 대결이 일어나기도 2000년도 전에 태어나 이무와 함께 네로나 가문을 이끌어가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무 아이기스는 태고의 신 마샬디 에이버리와 손을 잡고 태양신 니카가 이끄는 신의 군단을 무너뜨리며 자신들이 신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태고의 신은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소비한 탓에 봉인되어 버렸고 마샬디 에이버리는 신들과의 전쟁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또한 이무와 아이기스는 그 당시 정점에 오를 만큼 기량이 출중했지 않았기에 훗날을 도모하며 힘을 길러오며 약 2000년여의 시간 동안 힘을 길러왔지만 조이보이라는 남자가 등장하며 조이보이는 단숨에 엘레페리아 왕국을 세계 최강의 왕국으로 성장시킵니다. 그리고 이무와 아이기스는 오로성, 퀘이사를 포함한 20명의 왕들을 포섭하여 조이보이 및 그의 동료와 전쟁을 벌였고 결국 이무가 조이보이를 쓰러뜨리며 이무와 아이기스, 오로성 등은 세계정부를 설립하며 스스로 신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전쟁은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며 니카와 조이보이의 의지를 이어받은 루피가 나타나며 이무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신들의 의지를 하나로 잇는 대비보 원피스 카미테키가 루피의 손에 들어갔기에 아이기스와 이무는 위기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아이기스는 짧고 굵게 자신의 과거를 회상한 뒤 이제 우리가 진정한 신이 되기까지 고작 한 걸음 남았습니다. 3000년간의 기다림의 결실이 싹을 틔울 시간이죠. 라고 말한 뒤 빠른 속도로 쌍디에게 다가갔고 쌍디는 스스로 신이 되겠다고. 아니 틀렸다. 세상에 신 따위는 없어. 설령 신이 있다고 해도 신은 처음부터 완전한 존재였을 것이다. 너희 세계정부처럼 뒤통수나 노리는 쓰레기들이 아니라 라고 말하며 아이기스를 도발하였고 아이기스는 신의 의의에 대해 당신이 논할 이유 따위는 없습니다. 라고 말하였고 쌍디와 아이기스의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됩니다. 아이기스는 쌍디와의 대결이 시작된 이후 3000년 전 태고의 전쟁 당시 입은 데미지가 워낙 컸기에 약 3000년간 능력이 봉인되었지요. 다행히도 이제 몸이 회복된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며 악마의 열매 능력을 사용하였고 쌍디는 주변의 공기가 사라진 듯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으며 쌍디는 시공간 착란 현상을 일으키며 매우 어지러워하는 모습을 보이며 비틀거립니다. 그리고 아이기스는 과거 3000년 전 태고의 전쟁에서 입은 데미지가 워낙 컸기에 조이보이와 이무가 전쟁을 치를 당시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전하지 않았으며 후방에서 지휘를 내렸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쌍디는 문양색 패기를 사용하여 아이기스의 능력에 대항하는 데 성공하였고 이내 정신을 차리며 아이기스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쌍디는 빌어먹을 녀석 무슨 능력을 쓴 거지? 순간적으로 정신을 잃을 뻔했어. 패왕색 패기보다도 더 이질적인 기운이군 라고 말했고 아이기스는 저는 사람 사람 열매 모델 카오스를 먹은 혼돈의 인간, 즉 우주를 탄생시킨 최초의 신으로 일컬어지는 카오스의 능력을 다룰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고 쌍디는 카오스의 하데스, 거기에 예수까지. 이상하리만큼 세계정부에는 신과 관련된 능력을 먹은 녀석이 많군. 뭐 900년간 세계의 자본을 독식했으니 당연한 건가 라고 말했고 아이기스는 곰곰이 고민한 끝에 당신 정도라면 그 질문에 답을 들을 자격 정도는 있군요. 그 이야기에 해답을 하기 위해선 악마의 열매의 기원부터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과거 태고의 시대 이전 세상을 창조했다고 전해지는 대지의 신, 비의 신, 땅의 신, 숲의 신, 달의 신, 바다의 신, 그리고 태양신 니카, 그들은 자신들의 의지와 사람들의 소망을 합쳐 이 세상에 신기들을 남겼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다의 신이 남긴 고대병기 포세이돈, 달의 신이 남긴 플루톤, 비의 신이 남긴 우라노스, 숲의 신이 남긴 악마의 열매, 대지의 신이 남긴 이라고 말하였고, 쌍디는 리오 포네그리프에서조차 적히지 않는 충격적인 내용을 듣고 어이 어이, 지금 그 말 진짜냐고. 그렇다면 루피가 태양신이라는 것은 무엇이지? 그저 태양신의 의지를 계승한 것뿐인가? 라고 묻습니다.